심혈관 질환으로 치료를 받은 후 퇴원을 하고 나면 외래를 통해 심장재활 통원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심장재활 통원 프로그램은 운동부하 검사 결과 재발의 위험이 높다고 판단되는 고위험 혹은 중간위험 단계 환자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이외에도 효과적인 심장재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권장됩니다. 통원 프로그램에서는 운동부하 검사를 실시한 후 검사 결과에 따라 맞춤형 운동 처방을 받고 무선 심전도 감시하에 안전하게 운동을 진행합니다. 운동 빈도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결정되는데요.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이상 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강도로 프로그램을 수행합니다. 운동 강도는 운동 부하 검사로 산출된 체력 수준의 사십에서 오십구 퍼센트의 강도가 적당하며 호흡 상태는 숨이 조금 차나 대화가 가능한 정도로 운동 자각 지수로는 약간 힘든 강도의 십삼에서 십사 정도로 운동합니다. 단, 운동 강도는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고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운동 전후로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각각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본 운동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십 분에서 육십 분까지 점차 늘려가게 됩니다. 본 운동은 환자 상태에 맞는 적절한 스트레칭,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을 수행합니다. 통원 심장 재활을 받으시는 분들은 언제쯤 가정기반 심장 재활 프로그램으로 전환이 가능할까요? 독립적인 운동이 가능하다고 판단될 때 가정기반 심장 재활 프로그램으로 전환하게 되는데요. 운동 중 심박수, 혈압, 심혈관 증상, 혈압 반응의 회복과 심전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합니다.